푸른 초장이라고 말하니까는 와사비장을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푸른, 그쵸? 영미 갑자기 손을 <gasps> 그런 농담을 하다니, 아재 농담을 하다니. 자, 오늘 말씀을 보기 전에 그림 하나를 볼 겁니다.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그림입니다. 많이 보셨죠? 어디서 보셨어요? 어디서? 어디서? TV에서도 보셨고, 또 어디서? 명화, 달력에서도 보셨고, 또 액자에서도 보셨고, 정말 많이 알려진 그림입니다. 이 그림이 바탕이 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23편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이 그림이 그려진 겁니다. 아까 우리가 이미 읽었기 때문에 또 읽지는 않아요. 읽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친숙한 그림이고 친숙한 말씀이기 때문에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익숙하지만 친숙하지만 과연 우리가 잘 알고 있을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라고 말하니까는 와사비장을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푸른, 그쵸? 영미 갑자기 손을 <gasps> 그런 농담을 하다니, 아재 농담을 하다니, 우리 성도들은 아무 반응 없어, 아무 반응 없어, 그런가 보다 하고선 반응을 하죠. 원래 최 목사 원래 저랬으니까, 그쵸? 무서워요. 얼굴 좀 푸시고요. <laughs> 제 가족들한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 여러분. 자, 잘 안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떠올리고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 어떤 장면을 떠올리냐? 바로 이 장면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 장면. 그렇죠? 여기 어딜 것 같아요? 저기 속초를 넘어가다 보면은 중간에 태백산맥을 넘어가고 중간에 대관령이 있습니다. 대관령에 보면은 삼양 양떼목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다 가보셨어요? 삼양 양떼목장에 가잖아요. 그러면 여름에 가면은 이렇게 초록색의 잔디밭이 이렇게 막 널려져 있어요. 양떼들이 서로가 그냥 막 이렇게 막 그 음식 안에 있는 풀을 막 뜯고 있고요. 사람들은 지나다니면서 그걸 보면서 막 사진 찍느냐고 인스타 찍느냐고 아주 그냥 바쁩니다. 우리 시편 23편을 읽으면은 이 장면을 떠올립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여러분, 시편 23편에 나와 있는 양들이 사는 곳은요, 어느 나라일까? 대한민국일까? 아니면은 이렇게 푸른 초장이 널린 뉴질랜드 평원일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이 성경이 쓰여진 곳의 배경이 어느 나라입니까? 지금 한참 전쟁을 하고 있죠. 그 나라가 어디예요? 중동, 팔레스타인 지역, 그리고 이스라엘 지역. 같은 지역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지금 성지순례를 가면은 정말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정말 많습니다. 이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 관개농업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사막의 땅에 물을 대고 꽃을 심고 나무를 심어서 푸르르게 가꾼 것이지, 처음에 이 팔레스타인 땅은 어떤 땅이었을까요? 팔레스타인 땅은 우리가 말하는 광야라고 하는 땅이었었어요. 광야는 사막하고 다릅니다. 사하라 사막 생각하면은 뜨겁고 모래가 많은 지역을 생각하지만 이스라엘의 광야다라고 말하면 땅이 뜨겁고 단단하고 돌무더기가 막 이렇게 있는 그런 땅을 광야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편 23편을 읽을 때 우리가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잘 모르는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가 떠올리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는 뭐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가 떠올리는 이거예요. 그런데 실제 이스라엘 땅에 가서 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라고 말하는 그 땅을 보면은 어떤 모습이냐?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라는 말과 굉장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래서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톰 소여의 모험을 지은 사람이 마크 트웨인이에요. 마크 트웨인이 이스라엘 땅을 보고선 시편 23편을 보고선 굉장히 좀 실망도 하고 그러면서 작가의 언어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스라엘에는요, 양들이 풀을 먹고 자라는 게 아니라 돌을 먹고 자라더라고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광야의 양을 보면은요, 사실 우리도 좀 실망스러워요. 야, 주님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하는데 광야의 모습이라고? 야, 그건 정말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니야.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형통하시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예수 믿으면 잘 살아야 된다고 그러면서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성도들이 전도하기를 굉장히 어려워해요. 왠지 아세요? 전도하라고 하면 이렇게 물어요. 야, 예수 믿고 복 받아야지. 이게 전통적인 전도의 방법이거든요. 그럼 되물어요. 뭐라고 되묻습니까? 야, 너보다 내가 더 잘 살아. 누가 더 큰 복 받은 것 같니? 라고 되묻습니다. 성도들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세요? 거기서 할 말을 잃어버려요. 실제로 삶의 모습을 보면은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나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 더 큰 집에서, 야, 나는 기껏해야 30평 아파트, 30평 아파트도 엄청 크죠. 그지만 30평 아파트 사는데 내가 전도하려고 사는 사람 집에 아파트를 가보니까 100평 아파트더라. 들어가는 데부터 아주 대리석이 깔려져 있더라. 내가 거기 가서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고개를 푹 숙이고, 제가 연약하고 제가 부족해서 라고 교회에 고개를 푹 숙이고 그냥 그렇게 들어오시는 성도님들이 꽤 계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까? 여러분 한번 되묻고 싶어요. 정말 예수 믿으면 복을 받습니까? 그럼 그 복의 정체가 뭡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기 원하시죠? 그 안 되던 사업도 더 잘 됐으면 좋겠죠. 그렇죠? 예수 믿으면 더 건강했으면 좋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안 걸리는 암 정도는 기껏 아주 그냥 가뿐하게 이겨내고 그렇게 이겨냈으면 좋겠죠. 예수 믿으면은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죠. 안 붙었던 대학이 예수 믿고 난 뒤로 갑자기 철석같이 붙었다라는 그런 소문이 막 그래요. 어떻게 붙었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러고 붙었대. 이런 소문이 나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예수 믿게 하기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하고 어디 먼데 여행을 한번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이 제 차에 다 타셨어요. 우리 교회 스타리아 새 차에 딱 타고 11인승 가득 채워갖고서 놀러 가는데 갑자기 목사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고 간 11명 전부가 다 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됐네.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예수 믿으면은 다 잘 된다면서 어떻게 목사가 운전하는 교회차를 타고선 선교여행을 떠나는데 거기서 어떻게 사고가 나서 병원 신세를 질 수 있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 라고 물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아주 현실적인 삶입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상적입니까? 결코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마치 오늘 말씀에 나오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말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푸른 초장은 대관령 목장 가운데 있는 그런 푸른 초장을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푸른 초장은 어떤 곳이라고요? 자갈이 있고. 그러니까 마크 트웨인이 뭐라고 그랬다고? 이스라엘은 양들은 뭘 먹고 자란다? 풀을 먹고 자란다? 아니야, 돌을 먹고 자라더라. 오죽했으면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근데 저는요, 좀 반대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만약에 성경이 말하는 것이 우리의 일생의 생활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과연 정말 믿을 만한 종교일까라는 질문을 해보게 됐습니다. 많은 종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 잘 믿어. 열심히 수양 쌓아. 그러면 나처럼 될 수 있어. 나처럼 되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은 성불이라고 말하는 거야. 나처럼 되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득도라고 말하는 거야. 이상적이죠. 근데 오히려 이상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현실성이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은 예수 믿어가지고 자녀가 잘 된다라고 말하면은 다른 종교에서 말할 때 열심히 기도하면은 자녀가 잘 돼. 이것과 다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수능 때만 되면은요, 아주 엄마들이 극성적으로 와서 기도하는 곳이 강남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강남에 있는 유명한 교회가 있고요. 그 교회 맞은편으로 또 유명한 절 하나가 있어요. 수능 전날 혹은 수능 일주일 전만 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줄을 서요. 뭐 하려고 줄 서는지 아십니까? 시주하려고, 헌금하려고, 기도하려고 줄을 섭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제목도 똑같습니다. 절에 가서도 기도합니다. 뭘 기도할까요? 똑똑똑똑똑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러면서 뭐라고 기도해요? 우리 자녀 대학 붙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또 교회를 옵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 와가지고 수능 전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님, 우리 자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주님 뜻이 오니 시험 붙던 말던 주님 뜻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십니까? 아니죠. 어떻게 기도해요? 우리 자녀 이번에 삼수 끝에 서울대학교 넣습니다. 서울대학교 어떻게 해달라고? 꼭 붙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요, 요 두 종교의 차이점이 뭐예요? 차이가 없어요. 불교에서도 잘되게 해달라 기도합니다. 기독교에 와서도 교회에 와서도 잘되게 해달라 기도합니다. 싸우면 누가 이길까? <laughs> 하나님이 이길 것 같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겼다고 한다면 여러분 서울대학교 가보잖아요. 그럼 서울대학교 가면은 서울대학교 입학생의 한 90%는 교회를 다니거나 기독교인이어야만 해요. 그게 결과예요. 그게 통계예요. 근데 가보면 어때요? 기독교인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한 25% 되려나? 그래도 꽤 많죠. 기독교인들이 공부를 잘하기는 잘해. 교회 다니는 애들이 공부를 잘하고 제대로 믿는 애들을 말하는 거예요. 제대로 믿는 애들. 그냥 시시껄렁껄렁하게 그런 믿는 애들이 아니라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두 종교의 차이가 뭐냐는 거예요. 그렇게 비교하면은 차이점이 없어요. 교회 왔어요. 저희가 아파. 우리 저기 가족이 아파. 가족이 아파가지고서 교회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아픕니다. 죽지만 않게 해주세요. 살아만 있게 해주세요. 숨이라도 살 붙어있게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내가 교회에 얼마만큼 헌금하겠습니다. 절에 가서도 똑같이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부처님, 내가 3000배 기도합니다. 힘든 거 아시죠? 3000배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나도 해본 적은 없어요. 한 3000배 하면은 그게 무릎 꿇고서 완전히 엎드렸다 일어나는 거, 완전히 일어나는 거잖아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닐 거란 생각이 들어요. 다리에 알배기고 아마 끝나고 나면 이러고 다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절에 가서 똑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부처님, 내가 시주 많이 할게요. 그리고 요번에 대흥사에 이 저기 지붕 올린다라고 그러는데 그거 제가 2억 원 시주해가지고 올릴 수 있게 할게요. 제발 우리 가족 죽지만 않고 목숨만 살아있게만 해주세요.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누가 죽는 거 살아나라고 해주셨어요? 아니에요. 부처님 오셔가지고 우리 자녀 목숨만 붙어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암에 걸려서 돌아가실 분들은 돌아가세요. 그리고 공부 안 하면 대학교는 떨어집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도해 보십시오. 자녀 공부 안 해. 그럼 서울대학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갑니다. 제가 예언할 수 있어요. 공부 안 하고 빤빤히 놀다가 교회 와가지고선 한 40일 금식 기도하고 수능 보잖아요. 그럼 수능 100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성도들에게 좀 말하고 싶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오늘 총동원 인도의 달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열심히 기도하면 열심히 기도하면 여러분 새 가족들이 저절로 발길 찾아서 우리 교회 들어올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오늘 나오신 분들 세 분의 새 가족 처음 나오신 교회 발걸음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나오신 이유는 어떻게 나오셨을까? 물론 이분들을 나오게 하기 위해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신 기도의 노력도 있으셨을 거예요. 아우, 목사님이 교회에서 총동원 인도주의를 한다고 누군가 하나 데리고 나오래. 근데 누구를 데려가 나갈지 모르겠어. 나가라고 그러는데 너나 잘 믿어 라고 그래. 아유 말이야, 너 말이야 나보다 더 찌질하게 살면서 누구를 교회로 인도하려고 그래. 이랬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요, 만약에 기독교가 그렇게 현실과 동떨어진 저 멀리에 있는 기독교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더 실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에게 지금 말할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은요, 저 멀리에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많은 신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성불해, 네가 천국 가, 그리고 네가 열심히 노력해, 구원받을 거야, 부자 될 거야, 건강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셨듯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는 대관령 목장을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 시편 23편을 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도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윗 이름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영어 이름 데이비드, 데이비드, 데이비드. 그리고 데이비드 상이라고 유명한 이 저기 있죠. 빨개 벗고선 이러고 서 있는, 그렇죠? 그런 유명한 상도 있죠. 그 사람이 쓴 거예요. 그 사람이 목동이었었거든. 목자였었거든. 근데 그 사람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은 실제로 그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다윗을 푸른 초장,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끌어당겨가지고 대학교도 붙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부자가 되게 하고 모든 것이 형통하게 했기 때문에 다윗이 그 노래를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 다윗의 삶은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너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라고 말했는데 사울이 왕좌에 이미 있었었거든요. 근데 왕좌에 앉으려고 앉아있는 시퍼렇게 눈 뜨고 있는 사울이 있는데 왕좌에 오를 거라고 왕의 기름을 먼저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울이 실제 왕이 힘을 가지고 권력도 가지고 있고 돈도 가지고 있고 군사력도 가지고 있는 이 왕이 다윗을 그냥 놔뒀겠습니까? 안 놔뒀겠죠. 쫓아다니면서 저놈이 내 자리를 탐한다고, 난 내 아들한테 물려줄 건데 다윗이라는 놈이 나타나가지고선 감히 내 자리를 넘봐? 눈을 시퍼렇게 뜨고선 다윗을 쫓아다녔어요. 다윗은요, 그렇게 녹록하게 복된 삶을 살아가지 않았어요. 왕좌에 오르기 전까지 암살자들의 위험을 받으면서 살아갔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실제로 그의 삶이 그렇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는 삶이었기 때문에 이걸 노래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목자였어.
목자이다 보니까는 양들을 대하는 나의 모습이 어떠냐에 따라서 양들이 다르게 크더라는 거예요. 내가 잘 돌봐주면 양들이 건강하게 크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그래, 목자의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양들을 그 돌무더기 밭이 있는 바로 그 광야 가운데에서 풀이 있는 곳으로 찾아 헤매는 것이 목자가 해야 되는 일이더라. 주님, 그렇군요. 내가 있는 곳이 비록 이렇게 쫓김을 받는 삶이고 죽음을 이렇게 위협받는 삶이라 할지라도 내 사는 삶이 이상적이지 않고 너무 현실적이어가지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목자가 되었다고요? 하나님, 예전에 내가 들어봤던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목자로 오신다면서요? 주님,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곳이 돌무더기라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목자로 오셔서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 바로 시편 23편의 말씀이에요. 저는 기독교가 저 멀리에서 정말 이상적인 종교라고 생각하면은 목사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목사가 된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거예요. 기독교는 저 위에 있는 종교가 아니라 이곳에 있는 종교이기 때문이에요. 코로나 이전에 교회가 많이 욕을 먹었습니다. 코로나 때도 교회가 욕을 많이 먹었죠. 왜 그럴까? 자꾸만 교회가 저기 멀리 있는 교회를 생각하고 내가 믿어서 천국 가면 되지, 거기서 끝나버렸어. 그러니까는 바로 이곳에 있는 교회는 모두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사회에 대한 관심은 아무것도 없어. 뭐라고 교회에 눈짓을 보내던 우리 헌금 내가지고 우리 교회 잘 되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기도해서 내가 헌금해서 내가 열심히 잘해가지고 우리 자녀 좋은 대학교 가면 되고, 나 건강하면 되고, 자녀 건강하면 되고, 건강이 최고지. 이렇게 믿어왔기 때문에 교회가 그렇게 지탄을 받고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보여주신 기독교라고 하는 거는요, 그렇게 멀리 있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 보면은 광야 같아. 돌자국, 돌이 그냥 막 다녀. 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면 교회 다니면 뭐든지 다 잘 돼야겠어. 하지만 그런 곳이 아니야. 똑같이 사기도 당하고, 똑같이 교통사고도 당해, 똑같이 사업이 망해보기도 하고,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아픔을 겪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목자가 되어 보니 양을 어떻게 쳤을 때 양이 이렇게 건강하더라 라고 하는 것을 알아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노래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신앙생활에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목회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을 자신 있게 우리 교회로 초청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기도하면은 기도가 응답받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신비적인 어떠한 체험 현상이 없어. 오히려 신비적인 현상이 있으면 좋겠어. 야, 최 목사가 기도하니까는 죽은 사람이 살아났대. 최 목사가 기도하니까 암이 떨어져 나가고 막 이랬다고 한다면 어떨까? 성도들이 막 몰려올 거예요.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은 그런 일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현실에 뿌리박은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쩌면 주일까지 열심히 카페에서 일을 합니다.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 부자 없어요. 그럼 건강하느냐? 건강하신 분들 많았으면 좋겠지. 근데 교회에 나와서 늘 풀 뽑는 사람들 보고, 풀 뽑는 사람들, 교회에 나와서 사역하시는 분들, 어제도 이걸 갖다가 나와서 세팅하느냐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이런 분들을 보면은 다 하나씩 무릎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파서 쩔뚝쩔뚝 거리면서 나와서 이거를 사역을 하시더라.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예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에게 굉장히 실망스러운 이야기를 드리고자 한다면 그겁니다. 우리 교회에 오셔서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이 말하는 부자 되십시오. 자녀가 잘 될 것입니다. 혹은 다른 것들, 암이 병이 나을 것입니다. 저는 그걸 말하고 싶지 않아요. 세상 모든 종교에서 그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뭐를 말하고 싶느냐? 애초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교회를 말하고 싶어요. 교회가 교회라는 이름을 갖기 전에 교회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기독교의 다른 말이, 첫 말이 뭐였었냐면 따라합시다. 길. 그겁니다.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은요, 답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이 왜 전보러 다닐까? 사람들이 왜 푸닥거리 할까? 사람들이 왜 굿을 할까? 답을 알고 싶어 하죠. 근데요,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 그렇답니까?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의 삶 살다 보니까 야, 이게 정답이야 라고 해서 달려든 일이 있기는 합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땅 가운데에서 그 어느 종교도 답을 줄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초성교회로 여러분을 인도하고 기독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함께 이 길을 함께 같이 가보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기독교는 답을 주는 종교가 아니라 길을 찾아주는 종교이기 때문이에요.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인생에는 답이 없죠. 하지만 길은 찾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당장 여러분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수 믿기로 결단한 사람 손 들어 보십시오. 함께 교회 다니기로 결단한 사람 손 들어 보십시오. 저는 이거 안 합니다. 안 하는 대신에 여러분에게 기독교는 이런 거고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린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상적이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 라고 하는 시편 23편의 말씀. 계속해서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계속해서 시편 23편의 말씀을 다른 각도에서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궁금하시면 오셔서 또 들으셔도 되십니다. 궁금하지 않다고 말한다면 카페에 오셔서, 교회 안 오셔도 카페에 오셔서 차 한 잔만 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답을 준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거의 대부분은 뭐다? 따라하십시다. 사기다. <laughs> 그 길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길이다 라고 여기는 방향을 알려주는 바로 그것을 따라갈 줄 아는 바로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다라고 하는 것. 우리 가운데 오신 목자이시다. 양이면 근시거든요. 갈 수 없는 곳도 많기 때문에 그 근시인 우리가 과연 무엇을 찾아야 될지 그것 가운데에서 지혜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노라.